꼭 안아줄래요? 꼭 안아줄래요? 내 친구 아픈 마음을 내가 속상할 때 누군가 그랬던 것처럼 친구의 잘못을 따뜻한 용서로 안아주고 친구의 실수도 이해로 안아줄래요? 어쩌다 생긴 미움은 어떡할까? 사랑으로 사랑으로 안아줄래요? 꼭 안아줄래요? 따뜻한 마음으로 꼭 안아주세요. 포근한 마음으로 행복꽃이 활짝 우리들 마음에 피어나게 꼭 안아줄래요? 내 친구를 꼭 안아줄래요? 내 친구를 꼭 안아줄래요? 안녕. 아까 그 방구 소리 같은 거 있잖아요. 그거 있죠. 갑자기 밖에서, 아니 갑자기 뿡 소리 나는 거야. 그래서 저도 깜짝 놀랐어요. 노래 실력은 좋아요? 싫어요? 그걸로 판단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아니면 댓글을 달아주세요. 그러면 안녕. 여태까지 애플